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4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3차 자치행정위원회 개의를 선언합니다. 위원 여러분, 오늘 안녕하십니까? 안건 상정에 앞서 오늘 의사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평택항과 수소생산기지를 방문하여 현장활동을 실시하겠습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현장활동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상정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배부해드린 계획서와 같이 현장활동을 실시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현장활동을 위하여 현관 앞에 대기 중인 차량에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제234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3차 자치행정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언합니다.